안녕하세요. 정승민입니다. 석문산단 기업 유치의 파란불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안산에서 자동차 부품 등을 생산하는 창산정공이라는 회사가 내년 말까지 210억을 투자해서 석문산단 내에 33,000제곱미터의 공장을 신축 이전한다고 합니다. 또 서울 강서구에 본사를 두고 있는 공항이나 항만 탑승교를 생산하는 트라라는 회사는 내년 말까지 42억 원을 들여서 천안 공장을 석문산단으로 이전합니다. 이 두 곳의 중소기업이 새로 고용해야 될 인원이 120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당진의 많은 산업단지들의 대기업부터 중소기업들의 입주가 끊이지 않고 있는 큰 이유 중에 한 가지는 당진시가 기업들에게 공장 설립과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서 행정, 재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입니다. 재정 자립도란 지방정부가 재정활동에 필요한 자금을 얼마만큼 자체 조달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가 됩니다. 당진의 재정 자립도는 2013년 이후 꾸준히 상승해서 천안, 아산 다음으로 높습니다. 당진시의 산업단지에는 현대제철을 비롯해서 동국제강, 동부제철, 휴스틸, 환영철강 등의 큰 회사들이 모여 있습니다. 당진시가 한 해에 걷어들이는 세금 1,800억 중에 현대가 1,200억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재정 자주도는 세수입을 어느 정도의 재량권을 가지고 쓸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데 실질적인 자치단체의 재원 활용 능력을 나타냅니다. 당진의 재정 자주도는 충남에서 계룡시 다음으로 높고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2016년 1월 12일 환경부는 26개 부처 합동으로 20년간의 국가 지속발전 가능을 위한 3차 지속발전 기본계획 2016년부터 2035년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환경, 사회, 경제의 조화로운 발전을 위한 것입니다. 당진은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서 항만 물류단지를 연계한 철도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자연순환산업단지 및 농업혁명 조성, 역사, 문화, 자연경관이 어우러진 관광휴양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거점도시 육성에 큰 힘을 쏟고 있습니다.
2019년 당진의 시정 성과를 보면 정부 예산 9,055억의 공모사업 1,088억을 확보로 역대 최고액을 달성하고 2019년엔 대한민국 지속가능발전대회 지자체 부문 최우수 사례에 선정되었습니다. 또 6년 연속 일자리 대상, 7년 연속 전국 시단위 고용률 2위, 국내외 우량기업 투자유치 1조, 고용유발 1만 명 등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산업성장도시인 당진에 처음으로 당진 합덕역이 생기게 됩니다. 당진 합덕역이 들어서고 산업단지들의 물류를 함께 책임지게 될 석문국가산단 인입철도가 들어오고 거기에 대산 안흥간 산업철도, 중부권 동서횡단철도까지 들어옵니다. 정부는 당진이란 도시에 왜 이렇게 철도를 만들고 도로를 확충하고 계속 교통망을 늘리고 있는 걸까요? 당진은 중국과의 접근성이 243km로 중국과 무역 교류의 최적의 입지를 가지고 있고 67km라는 바다를 끼고 있어서 마르지 않는 산업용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당진시에서는 기업들의 입주를 위해서 각종 세금 혜택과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어서 기업들의 입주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당진을 대한민국을 책임질 산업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당진시와 정부에서는 기업하기 좋은 도시 당진을 위해서 도로와 철도 등의 교통망을 확충해주고 있는 겁니다. 당진 합덕역은 서해선 복선전철 8개 역 중에 지나치는 한 곳이 아니라 아시아 최대의 산업단지와 주변의 도시들을 연계해서 당진뿐 아니라 주변 서산, 태안의 여객과 산업단지의 물류를 담당하는 서해안 최대의 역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